안녕하십니까. 저는 유니콘TV의 루지입니다. 오늘은 HG 퍼스트 건담 엔트리 그레이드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우선 엔트리 그레이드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저도 엔트리 그레이드는 이게 처음이라 가지고 잘 설명을 못하겠지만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엔트리 그레이드는 프라모델을 조립하지 않는 초보자도 쉽게 조립할 수 있는 프라모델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그럼 우선 러너 배지도 붙여보고 빠르게 조립하고 오겠습니다. 네, 우선 매뉴얼 지침으로 러너를 놓아보았습니다. 러너는 A1부터 B4까지 있습니다. A1이랑 B1 같은 경우에는 허리, 스커트까지 완성이 됐고 나머지 부분 A3에서 B4에는 다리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무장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럼 빠르게 조립하고 오겠습니다. 네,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을 다 완성하였습니다. 그럼 우선 가동을 붙여보겠습니다. 가동으로는 머리가 좌우로 움직이고 어깨가 위로 가동을 합니다. 그리고 팔 자체도 위로 들어 올릴 수 있고, 그리고 어깨 자체가 위로 올라가는 기믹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발을 이중 관절로 크게 굽혀지고, 그 다음에 허리는 좌우로 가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리는 앞으로 크게 들어올려지고 옆으로 벌리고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관절 내부에 볼 관절을 주다 보니까 옆으로 벌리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발꿈치는 이중 관절로 크게 들어올려집니다. 그 다음에 발목은 앞으로 크게 가동을 하고, 앞으로 크게 가동을 하고 뒤로도 가동을 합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는 무장을 보겠습니다. 무장으로는 백팩에 수납이 되어 있는 빔사벨이 있습니다. 빔사벨 같은 경우에는 백팩에서 떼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에가 막혀 있어가지고 빔 파츠를 띄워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는 쉴드가 있습니다. 쉴드는 쉴드 아래쪽에 있는 손잡이를 떼어내어주고, 그 다음에 팔뚝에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는 아까 떼어냈던 손잡이를 쉴드에 끼워줘가지고 마치 손에 들고 있는 것 같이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쉴드 손잡이를 다시 떼가지고 아까처럼 수납 형태로 끼워주고, 그 다음에 백팩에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빔 라이플이 있습니다. 빔 라이플 같은 경우에는 서브 그립이 가동을 안 하지만 손에다가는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특징 기믹을 보겠습니다.
우선 특징 기믹이라고 하지는 못해가지고 특징적인 것을 보겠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잠깐 매뉴얼을 가지고 와보면 아까 제가 처음에 초보자도 쉽게 조립할 수 있다는 거가 이겁니다. 여기에 네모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를 빨간색 네모로 표시되어 있는 거를 조립하며 머리가 되고, 그 다음에는 파란색 네모로 표시되어 있는 거를 조립하면 몸통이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녹색 네모로 표시되어 있는 거를 조립하면 발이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핑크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를 조립하면 스커트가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을 조립하면 다리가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부품들은 무장을 만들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빠이빠이.